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침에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 새로운 일주일을 시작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어제 공동체가 함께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얻은 새 힘으로 이번 주도 세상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하늘로 올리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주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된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의 부모님들을 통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우리가 자라나게 하시고 오늘까지 왔음도 기억합니다. 연로하신 부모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함께 기쁨으로 마음껏 섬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신 부모님들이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내가 있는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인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직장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사회에 유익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들이 일어나는 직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일하고 있는 일터가 그렇게 변화되는 비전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복주시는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민족들의 좋은 이웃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인해 이 땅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이 두려운 분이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오늘 함께 공유하고 기도하는 제목으로 기도드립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한인들은 약 720만 명으로 매년 10월 5일은 세계 한인의 날로 제정되어 있습니다. 분포의 차이는 있지만 흩어져 있는 나라 수는 다른 국가에 비해 가장 많습니다. 재외동포들이 속한 지역에서 본을 보이고 지역사회에 건강한 영향을 끼치는 삶을 살아내기를 기도합니다. 이들과의 유대를 강화하고 거주국에서 보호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진 한민족이 민족적 정체성을 토대로 문화적 다양성, 국제적 교류를 감당하는 세계 시민의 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인교회와 선교사들이 공동체와 복음의 교두보로 사용되길 기도합니다. 한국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2024년 말 한국 선교 상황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 선교사들의 현지 사역은 크게 22개 영역이며 이중 교회 개척과 제자훈련 분야는 22,000명 중 15,000여 명으로 파악됩니다. 비서구 지역의 기독교인 증가와 더불어 현지에 가장 필요한 영역에 대한 더 세밀한 전략이 세워지고 실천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닌 현재 필요한 영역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전략의 기초가 되고 감당할 전문인들이 사역자로 세워지길 기도합니다. 한국 선교계의 전략 모임들이 전체적인 상황과 변화를 감안하고 이 시대에 한국교회가 감당할 전략들을 신중히 모색하고 실천하며 열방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